좀 더럽죠, 많이. 제가 다 지우고 처음부터 한번 작도를 해보겠습니다. 최대한 빨리 간략하게 비트코인 차트 분석을 하시는 분들에게 어떤 요소들이 가장 중요한지. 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여러분, 토미입니다. 오늘은 10월 12일 목요일 저녁이고요. 비트코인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4시간 봉이고요. 제가 지금 최대한 빨리 간략하게 비트코인 차트 분석을 하시는 분들에게 어떤 요소들이 가장 중요한지 알려드릴게요. 자, 뭐부터 시작할까요? 매물대 관점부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은요, 여기 보시면 이 파동 구조의 고점 있죠? 여기 이렇게 쭉 한번 이어보세요. 그러면 해당 구간에서 꽤 많은 지지와 저항이 나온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주가가 해당 구간 아래에 있을 때는 저항을 돌파하고 주가가 여기 위에 있을 때는 지지를 계속 보여준 모습입니다. 해당 구간이 한 25,000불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좀 장기적으로는 이 구간을 계속 지켜줄 수 있을지가 관건인 것 같고요. 여기를 저는 수평선으로 LVP 매물대 두 개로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고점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고요. 여기 저점. 그래서 약 25,000불 SL flip이 많이 일어난 구간. SL flip이란 support와 resistance가 플립되다. 지지와 저항이 뚫리면 계속 바뀌는 그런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무튼 SL flip이 많이 일어난 구간이 바로 여기 25,000불입니다. 그래서 큰 그림에서는 여기를 잘 지켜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또 엘리엇 파동 관점에서도요, 여기가 1파 고점으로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만약에 1파, 2파, 그리고 여기를 만약에 3파로 본다 라고 하면은 지금 여기를 잘 지켜줘야지 4파, 5파로 볼 수 있어요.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여기 1파, 2파, 3, 4, 5로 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물론 여기 1파가 약간 겹치긴 했어요. 근데 요즘에는 워낙 노이즈라든지 꼬리들이 많아서 이렇게 약간 겹치는 걸 조금 허용해 주시는 분들 계시고요. 아니다, 나는 완전 고전 정석 엘리엇 파동 theorist다, 한치의 오차도 나는 허용할 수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파동 카운팅이 안 되겠죠. 그러신 분들은 아마 1, 2, 3, 4, 그 다음에 5 이후에 A, B, flat correction을 볼 거예요. Flat correction이란 B파가 전 5파보다 더 높게 올라가는 파동 카운팅을 일컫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내려오고 있는 파동이 C 이렇게 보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1, 2, 3, 4 혹은 3, 4, 5 이게 1이든 이게 1이든 사실 별로 중요하지가 않아요. 이 상황에서는. 어쨌든 지금 이 조정 파동이 얼만큼 이 상승 파동에 대한 되돌림을 줄 것이냐가 중요하지, 이게 1인지 이게 1인지는 사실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뭐 이게 1이든 이게 1이든 아무튼 이게 저는 5로 보는 게 조금 그나마 더 유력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여기 있는 파동이 조금 더 impulsive스럽거든요. 여기를 조정 B파 535 지그재그로 보는 것보다는 상승 5파 53, 53, 5 지그재그로 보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럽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를 좀 쪼개서 보면은 1파, 2파, 3파, 4파, 5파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이 카운팅이 조금 더 유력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후에 나온 파동 카운팅들을 보자면은 1파, 2파, 3, 4, 5. 여기 1파랑 여기 4파랑 안 겹쳤습니다. 충분히 말 되죠. 그럼 여기가 A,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A, B, C. 그러면 총 이게 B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떨어지는 파동이 A, B, C파로 볼 거냐가 조금 정석답죠. 교과서 표지에나 나올 법한 그런 카운팅이긴 해요. 근데 제가 저번 브리핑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요즘 주가 흐름, 특히 비트코인은 교과서대로 흘러가지 않습니다. 너무 정석대로 흘러가지 않아요. 오히려 그걸 세력들이 역이용해서 개미들을 털어먹는 게 요즘 형국이거든요. 그래서 꼭 한 가지 차원으로만, 한 가지 시나리오로만 생각하지 말고 다양한 시나리오와 내가 생각하고 있는 그 방향과의 가장 먼 worst case, 내 포지션과 상황에 가장 안 좋은 최악의 시나리오를 항상 생각하고 대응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일단 엘리엇 파동 관점으로는 이 정도만 보고요. 평행 채널 관점으로는요, 지금 보시면 가장 크게 여기 이 상승 채널을 저는 일단 가장 먼저 중요하게 봤었죠. 최근 하방 이탈이 여기에 나오고 이후에 12% 정도 하락폭을 보여줬죠. 이후에 계속 아까 언급드렸던 이 라인을, 이 매물대 라인을 지켜주면서 계속 옆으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조금 조금씩 올라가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조금 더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채널 다음으로 저희가 중요하게 봐야 할 평행 채널은요, 바로 여기 있는 녀석입니다. 예. 자, 이 노란색 하락 채널을 상방 돌파를 해주고 한 번의 retest가 나오고 지금 올라간 상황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추세선 관점에서는 이렇게도 하나 볼 수 있어요. 예. 자, 흰색으로 표시할게요. 자, 이 흰색 추세선도 되게 중요합니다. 왜냐? 여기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정도의 변곡점, 고점을 만들어줬기 때문이에요. 제가 추세선 이탈, retest, 재진입 전략 말씀드렸다시피 3개 이상의 변곡점으로 이루어진 추세선은 이탈 전략과 retest 전략을 활용해 볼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노란색 채널과 이 흰색 추세선을 고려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 노란색 채널은 조금 더 의미가 없어집니다. 왜냐? 더 내려가고 있잖아요. 우리가 현재 고려하고 있는 가격대와 더 멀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횡보가 더 지속이 된다, 박스권을 더 그려준다, 그러면 얘는 더 멀어지겠죠. 결국 나중에는 우리의 고려 대상에서 없어집니다. 그런데 지금은 아직 또 몰라요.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작도를 일단 해놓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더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더 단기적인 관점에서 고려해 볼 수 있는 채널 혹은 추세선은요, 제가 지난 브리핑에서도 언급드렸지만 여기입니다. 예.
여기 이렇게 보고 있고요. 아까 제가 여기를 A, B, C 535 지그재그로 의심해 볼 수 있는 파동 구조였죠. 크게 보면 이제 여기가 B 파인데 여기를 지금 하나의 평행 채널로 이렇게 작도를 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채널 이탈이 나왔어요. 어저께인가 그저께 나왔는데 여기서 엘리엇 파동 관점에서는 조금 확실해진 거는 일단 여기가 1파가 될 수가 없죠. 만약에 여기를 1파로 치고 1, 2, 3, 4, 5 이렇게 보고 싶었다. 그러면 여기 1파의 고점 의심되는 구간을 지켜주는 게 중요했습니다. 하지만 더 높은 고점을 만들어주는데 실패를 했고요. 무엇보다도 여기 1파로 의심되는 고점이 뚫려버렸습니다. 고로 여기로만 본다면은 얘는 1, 2, 3, 4보다는 ABC 파가 조금 더 효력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근데 또 이럴 수도 있어요. 여기 1파고 1, 2 그리고 3파에 1파로 볼 수도 있긴 해요. 1, 2, 3, 4, 5 그리고 여기가 3파겠죠. ABC 1, 2, 3, 4, 5 뭐 이런 식으로 볼 수도 있긴 한데 일단은 지금 여기 위가 여기 고점이 뚫렸다는 거는 거의 기정사실이니까 일단은 여기를 ABC로 제가 작도를 해 놓겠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이 초록색 채널 하방 이탈이 나왔고요. 중기적인 관점에서는 이 노란색 하락 채널 혹은 여기 중기 하락 추세선, 그리고 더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상승 채널 하방 이탈이 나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 외에 더 중요한 녀석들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저는 피보나치 작도를 해놔야 될 것 같아요. 가장 큰 관점에서는 여기를 한 사이클에 충격 파동으로 해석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파동에 대한 되돌림을 작도를 해보겠습니다. 여기를 저점, 그리고 뭐 여기를 혹은 여기를 5파로 볼 수도 있긴 한데 그냥 클리어하게 저점과 고점을 활용을 해서 제가 피보나치 되돌림 작도를 해보겠습니다. 저점에서부터 고점까지 네, 딱 이렇게 하면은 0.382 되돌림에서 지속적으로 지지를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반등이 어느 정도 나왔죠. 그래서 이 다음으로 우리가 고려해 볼 수 있는 피보나치 되돌림 레벨은 0.5 그리고 0.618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이미 한 번 이상 뚫린 애들은요 지워줄게요. 0.236과 0.382는 지워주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남네요. 그리고 조금 더 단기적인 관점에서 이 하락 파동 있죠? 아까 제가 뭐 1, 2, 3, 4, 5 이렇게 작도를 했잖아요. 이것도 하나의 하락 충격 파동으로 제가 고려를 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 반등이 나온 이 파동이 이 하락 파동에 대한 되돌림 혹은 조정 파동이라고도 고려를 해볼 수 있어요. 고로 저는 여기 고점과 이 저점을 활용해서 이 파동의 되돌림을 작도해 보겠습니다. 자, 피보나치 되돌림 클릭하고 고점에서부터 저점까지. 그러면 보시면 0.382에서 한번, 0.5에서 한번 저항을 받은 모습입니다. 얘도 뚫린 애들 다 지워줄게요. 236, 382, 5. 그러면 각 이 위에 있는 레벨들은 향후 잠재적인 저항 역할을 할 수 있는 구간들이고요. 여기 밑에 있는 애들은 향후 잠재적인 지지 역할을 할 만한 녀석들입니다. 제가 조금 더 작도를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가장 먼저 LVP 매물대들부터 몇 개 좀 해놓을게요. 자, 여기 제가 지난 브리핑에서도 자주 강조드렸던 자리예요. 여기서 지금 저항이 나왔거든요. 여기도 S플립이 많이 일어났죠. 주요 LVP 매물대입니다. Low volume peak. 여기가 이렇게 들어갔죠. 이런 데를 low volume peak LVP 매물대라고 저희는 해요. 주가가 여기 하단에 있을 때는 저항을 돌파하고 주가가 위에 있을 때는 지지를, 또다시 뚫리니까 저항을 계속 보여준 상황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여기를 또 돌파해 줄 수 있을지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를 빨간색으로 표시를 할 거예요. 왜냐, 이미 한번 저항을 마지막에 보여줬기 때문에 LVP 매물대를 저는 이제 보통 S플립이 나오고 retest를 기다릴 만한 LVP들은 핑크색, 그리고 아직 뚫리지 않은 고점 혹은 저점인 LVP들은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 놓습니다. 다른 말로 향후 여기가 뚫리면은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자리라고 보시면 돼요. 고로 여기는 뭔가 숏을 진입하는 자리라기보다는 뚫리면 숏을 손절하는 자리, 혹은 뚫리면 롱을 돌파 추격 매수를 할 수 있을 만한 자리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가 뚫리면 나중에 얘는 다시 핑크색으로 바뀌겠죠. 그러니까 나중에 막 이렇게 되면은 또 여기서 핑크색으로 바뀝니다. 일단 지금 아직 안 뚫어졌으니까 여기 빨간색, 여기 밑에 또 빨간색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이 구간을 사이로 박스권을 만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뭐 이번 달, 뭐 다음 달까지 올해 안에 28,500불을 먼저 상방 돌파를 해줄 것이냐, 혹은 25,000불을 하방 이탈을 해줄 것이냐가 관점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 있는 LVP 매물대도 중요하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제법 많은 S플립이 일어난 구간이에요. 보시면 꽤 많이 일어났죠. 그래서 여기서도 나중에 만약에 가격이 주가가 떨어진다 그러면 지지 구간으로 또 고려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와이드닝 패턴이라고, 원래는 차트에서 흔히 말하는 삼각형은 이렇게 삼각수렴을 해요. 고점은 낮아지고 저점은 높아지고, 이런 삼각수렴이 있는가 하면 반면에 고점과 저점이 계속 높아지고 낮아지는 이런 삼각형도 있습니다. 이런 걸 저희는 와이드닝 패턴 혹은 broadening 패턴이라고 하고요. 저희는 이 disjoint 채널을 활용해서 작도를 해줍니다. 네, 더 자세한 설명은 위에 카드 클릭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 고점과 여기 고점 이어줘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딱 disjoint 채널이 작도가 되네요. 상단에서 두 번, 하단에서 두 번 지지와 저항을 보여준 상황입니다. 얘도 나중에 시간이 계속 지난다 그러면은 계속 내려가고 올라가죠. 고려할 만한 가치가 조금씩 떨어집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냅둬도 될 것 같아요. 만약에 근래에 급격한 하락 혹은 급격한 상승이 나온다면은 고려해 볼 수 있을 만한 기술적 요소이겠죠. 그러면 얼핏 중요한 얘들은 작도가 다 된 것 같아요. 이제부터 제가 조금 초보분들이 이해하기는 약간 어려울 수 있을 만한 기술적 요소들을 작도해 볼게요. 일단 이 상승파동의 stop hunting 레벨 여기다 한번 작도해 볼 거고요. 1.13에서 1.27 익스텐션 레벨이겠죠. 이 저점부터 이 고점까지.
그리고 여기 HVP 매물대의 POC 값 작도 해보겠습니다. 비교적 박스권처럼 생긴 이 횡보 구간 매물대를 저희가 high volume profile이라고 하고요. 그 중에서 가장 거래가 많이 된 구간을 POC, Point of Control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 volume profile 보면 여기가 가장 높아요. 보시면 여기서 피크죠. 그래서 이런 데를 POC라고 하고요. 이 전체를 저희는 HVP, High Volume Profile 매물대라고 합니다. 여기서도 추후에 의미 있는 가격 반응, price action, 지지 혹은 저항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자, 그리고 저는 또 아까 widening 패턴 작도했잖아요. 여기 가지고 작도를 했는데 조금 더 큰 그림에서 이 전체 파동을 가지고 widening 패턴을 작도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disjoint 채널 가지고 이 고점 두 개 이렇게 이어지고요. 이렇게 저점으로 맞춰줍니다. 자, 그리고 저는요, 여기 밑에 있는 저점들을 활용해서 추세선을 하나 이렇게 작도를 할 거예요. 여기 하나 노이 처리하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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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개, 5개 저점으로 작도를 할 수 있겠죠. 벌써 여기서부터 조금 머리가 아파오죠. 복잡해지죠. 다 신경 쓸 거 없습니다. 그냥 딱 봤을 때 비교적 비슷한 가격대와 시간대에 많이 겹치는 자리를 뽑아주면 됩니다. 자, 원래 지난 브리핑 때는 제가 비트코인이 한 이 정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고려해 볼 수 있는 지지 구간이 한 이 정도였어요. 하지만 지금은 시간이 지났습니다. 유효기간이 끝났죠. 왜냐하면 그 지지 구간은 여기 이 노란색 채널 상단 retest 구간과 이 widening 패턴 혹은 disjoint 채널 하단이 겹치는 자리였거든요. 그리고 여기 있는 이 stop hunting 레벨도 있고, 하지만 지금은 이 겹치는 레벨이 더 이상 아니에요. 시간이 지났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자리를 찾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도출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disjoint 채널 하단과 여기 추세선 retest 그리고 이 상승 파동에 대한 stop hunting 레벨 1.13에서 1.272 extension 확장 레벨이 겹치는 confluence zone입니다. Confluence zone이란 이렇게 여러 기술적 요소들이 겹치는 구간을 뜻해요. 그래서 여기 1차 지지 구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제가 또 놓친 게 하나 있네요. 제가 stop hunting 레벨을 이렇게만 그었잖아요. 근데 요 놈도 하나 그어줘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오히려 더 중요하죠. 더 장기적인 관점에서의 주요 충격 파동이니까 여기 저점에서부터 여기 고점까지 이렇게 작도를 해줍니다. 그러면 저는 딜레마가 좀 생겨요. 제가 원래 생각했던 곳에 지지 구간을 둘 것이냐, 아니면 조금 더 내려서 여기 있는 이 파동의 stop hunting 레벨까지 겹치게 할 것이냐. 이거를 제가 price action 지지 구간을 내려도 되고요. 혹은 이 범위를 좀 늘려도 돼요. 범위를 늘린다는 거는 그만큼 손익 범위가 커지는 거겠죠. 더 장기적인 포지션을 위한 price action이 되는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늘리고 내릴 겁니다. 자, 무슨 뜻이냐? 이 박스 범위를 조금 더 늘리고요. 조금 더 내릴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은 조금 더 많은 요소들이 겹치는 자리가 되겠죠. 자, 그러면 23,840불에서 24,180불 지지 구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자리랑은 조금 거리가 꽤 있어요. 그래서 여기 사이에서 뭔가 매수를 진입해볼 만한 자리는 딱히 없을 것 같거든요. 물론 이제 이런 데 하나 간략하게 뽑자면 이런 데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여기가 더 확실한 자리라고 저는 봅니다. 근데 그 사이에서 이 중간에서 그나마 하나 뽑자면 여기가 나을 것 같아요.
여기는 이 흰색 하락 추세선 retest, 그리고 여기 LVP 매물대가 겹치는 자리죠. 사실 이거 두 개 말고는 없어요. 그래서 조금 여기보다는 신빙성이 떨어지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저는 별로 들어가고 싶지 않은데, 워낙 단타 치시는 분들은 그래도 딱 이상한 데 들어갈 바에는 이런 데가 좀 낫겠죠. 여기보다는 조금 더 박스도 작고 또 단기적인 관점의 프라이스 액션이기 때문에 트레이딩 셋업도 그만큼 범위가 더 짧아지겠죠. 손익비가 아니라 손익 범위 말씀드리는 겁니다. 25,060불에서 25,310불 이고요. 여기는 10월 23일 새벽 5시까지만 유효해요. 이 흰색 추세선 retest 구간이기 때문에 이 두 번째 지지 구간은 11월 11일 17시 빼빼로데이 17시까지 유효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더 완전히 더 밑에 이런 데겠죠. 여기는 지금 당장 올 자리는 아니니까 이렇게 두 개만 알아보고, 자, 저항 구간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제가 지난번에 언급드렸던 저항 구간이 한 이 정도거든요. 여기 위에 있는 POC 값과 하락 파동에 대한 0.618 되돌림이 겹치는 자리였어요. 여기 아직도 유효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아직 이 disjoint 채널 상단과 하락 파동에 대한 0.618 되돌림, 그리고 여기 POC 값 플러스 이 흰색 상승 채널 하단 retest까지 겹치는 자리네요. 자, 여기는 29,120불에서 29,370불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는 솔직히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도출하는 건 조금 너무 이른 것 같아요. 좀 비약적인 것 같습니다. 왜냐면 여기 있는 저항 구간은 물 건너갔죠. 유효기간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뭐 아마 이런 데가 적절할 것 같은데, 그러면 일단 여기 있는 하락 파동 가지고 제가 여기 위에 stop hunting 레벨 작도해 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리고 추후에 여기 이제 만들어지는 이런 파동을 가지고 피보나치 프로젝션 확장까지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후에 뭐 이런 추세선이라든지 뭐 채널이라든지 각종 이런 기술적 요소들이 생기면은 이런 프라이스 액션 자리가 조금씩 변동이 되겠죠. 지금으로서는 여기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32,880불에서 33,220불입니다. 지금 당장 올 자리는 아니니까 여기는 추후에 또 업데이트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4개 정도. 그 전에 더 단기적인 뭐 자리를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 여기 지금 S flip 많이 일어난 데 있죠. 여기 POC 값이거든요. 제가 지난 브리핑 때 작도를 해드렸었는데 이렇게 보시면, 그래서 지금은 이 흰색 채널 하단 retest 구간까지 고려를 해본다면 이 정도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여기는 유효기간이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완전 단기적인 자리예요. 27,230불에서 27,380불인데 여기는 기껏 해봐야 10월 15일 새벽 1시까지만 유효해요. 왜냐하면 이 채널 하단 retest 구간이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얘는 더 올라가죠. 그럼 더 이상 이 두 개가 겹치는 자리가 아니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만 유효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날씨 갑자기 추워지고 있는데 감기 조심하시고 뇌동매매 절대 하지 마시고 성투하세요.